Nice. Ah, very nice. I love it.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저희는 지금 모로코에서 만난 친구들과 마차를 타고 제마 엘프나 광장으로 달려갑니다.
This is uh, la rue de des hôtels. Arabian Night.
쿠치라고 불리는 마차를 타고 달려가니 아주 특별한 기분이 듭니다.
زهري واش ندير؟
파팀 자하라가 신나서 아랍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프티삼도 따라서 부릅니다. 우리에겐 생소한 노래지만 왠지 마차와 아주 잘 어울리죠? 마라케시에서는 일반 택시의 정원이 기사님까지 합쳐서 네 명이라고 해요. 그 당시에 우리는 모두 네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택시를 타려고 하자 규칙을 어기면 벌금을 물어야 한다면서 무조건 두 대에 나눠서 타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모로코에서 만난 친구들이 택시 대신 마차를 타자고 권하네요. 가는 길엔 마라케시의 랜드마크인 쿠투비아 모스크도 지나갑니다. 가격은 조금 비쌌지만 함께 여러 명이 탈 수 있어서 나름 좋더라고요.
메디나. 메디나, 알라 메디나.
제마 엘프나 광장에 도착했어요. 제마 엘프나 광장은 낮과 밤의 모습이 백팔십 도로 달라요. 그래서 이번엔 낮의 모습만 보여드리고 밤의 모습은 다음 편에 따로 보여드릴게요.
This is the music Egypt. 아, Egypt music.
لا يبصرون وسواء عليهم.
거리엔 아랍 음악까지 신비하게 흘러나오고 태양빛은 뜨겁고 가물가물한 게 저는 뭔가에 홀린 듯 하더라고요. 피할 수 없는 태양빛이 될 듯이 뜨거운 광장엔 여기저기 파라솔로 그늘을 만들고 앉은 장사꾼들이 갖가지 모습으로 여행자들을 현혹시키며 발길을 잡아끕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건 코브라입니다. 이 검은색 코브라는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징그럽거든요. 어, 그런데 아저씨는 무섭지도 않으신가 봐요. 아주 잘 다루고 있죠? <laughs> 나중엔 슬리퍼로 찌르면서 약 올리는 것 좀 보세요. 대단합니다. 그때 어디선가 원숭이를 데리고 나온 아저씨가 우리에게 원숭이를 안아보라고 하네요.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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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 pas peur, c'est pas méchant.
Ça va?
Donne la main. Donne la main. Bonjour. L'autre, l'autre. Bonjour. Ça va? English. Français, bienvenue à Marrakech. Approche ici, ça. آه تتفرقي الماء. يلا
저는 원숭이를 안아보는 게 처음이라 엄청 무서웠거든요.
نيها نيها.
Yeah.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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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I'm not China. I'm Korean.
Ah, Korea.
나 지금
Ah, ok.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우리가 겁을 내면서 피하니까 이 아저씨가 우리에게 막 웃기는 아랍어를 따라하게 하는 거예요.
こんにちは。طاجين, طنجية, cocotte, cocotte, cocotte.
따진, 당시야, 아! 코코치, 코코치,
Voilà, cocotte. ساكسو, couscous.
떡소, 쿠스쿠스.
Ah, voilà.
하하하하하.
<laughs> 이 아저씨의 능숙한 상술에 결국
اجي دير لهم زيد
여간 찍어, 이거 찍어.
긴장을 풀고 원숭이를 다 안아보았답니다.
acrobatie encore زيد ايوا un peu de la danse, la danse, la danse. اتيك تيك نحلة أبو رجيلة وحدة اتيك تيك نحلة أبو رجيلة وحدة اتيك تيك
그런데 이 원숭이는 훈련이 아주 잘 되어 있네요.
à la dormir à la
게다가 재주도 잘 넘죠? 마지막에 계산을 하려고 하니까 아저씨가 바가지를 막 씌우려고 하네요. 하지만 마라케시의 토박이인 우리의 친구 파팀 자하라와 이프티삼이 어림도 없다는 듯 짜지고 듭니다. 현지인과 다니면 이렇게 바가지 쓸 걱정 없으니 완전 좋네요.
제마 엘프나 광장의 낮 표정 재밌으셨나요? 밤엔 또 다른 재미난 일들이 쉴 새 없이 펼쳐지니 기대해주세요.
모로코 마라케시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마라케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김지영의 여행 채널.